새해 들어서 만나 뵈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앞뒤 좌우 옆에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다. 잘 세우십시다. 시작부터 좀 죄송스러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점심 식사를 늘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죄송스럽게 식사를 할 수 없게 돼서 먼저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제 그동안 무료 봉사했죠. 무료 봉사. 그리고 이제 또 처제들한테는 제가 그동안 또 해서 아르바이트비 해서 한 달에 거의 160에서 200만 원씩 이렇게 늘 지출했는데 도저히 이제 그런 상황도 되지도 않고 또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작년에 결정한 것이 당분간은 할 수 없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월요 클래스나 금요 클래스 다 식사를 할 수 없게 된 거를 좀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작년에 저희들이 결산을 해보니까 적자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그리고 또 작년에 이제 회비, 제가 이제 작년에 1년 동안 한 번도 회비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한번 결산을 해보니까 회비도 예상외로 상당히 많은 분들이 거의 내지 않으신 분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는 연구소 자체가 힘들어지겠다. 또 거기 월간 아름다운 사람도 많은 교회들이 물론 어려워서 그렇겠지만은 많은 교회들이 이렇게 중단을 해서 지금 아름다운 사람도 매월 적자가 한 400만 원 이상씩 매달 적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구소도 그렇고 아람도 그렇고 또 선교나 후원하는 분들도 몇 분 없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하나의 돌파구가 필요한데 기도하면서 제가 준비하는 게 그런 겁니다. 다른 것이 없죠. 더 클래스를 월요 클래스나 또 금요 클래스나 또 새로운 클래스나 기도하면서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목사님들이 협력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려울 때는 제가 3년 동안 그런 얘기를 안 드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어제도 이제 어제부터 제가 그 동해 삼척 지역, 동해 삼척 연합회 지금 성회 중인데, 그래서 어제 저녁에 했고, 이제 오늘 또 내일 모레 수요일까지 오전에 하고, 오전 저녁, 오전 저녁 이렇게 해서 하는데, 오늘은 이제 목사님들 강의가 있어서 오늘 오전에는 그 연합회 목사님들이 하시고, 그래서 어제 밤에 집회 끝나고 또 쉬지도 않고 2시간 한 반 달려왔더니 이 귀가 얼마나 멍멍한지, 그래서 좀 그 집회 중에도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이 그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게 물질적인 어려움 때문에 영적인 일이 지장을 받으면 안 된다. 그런 말씀 전하면서 제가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이건 분명히 영적인 일인데 물질 때문에 영적인 일이 타격을 입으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목사님들에게 3년 지나서 이제 코로나 이 엔데믹 4년 차에 들어가기 때문에 올 한 해는 목사님들이 좀 더 연구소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또 기도도 해주시고 또 어려울 때니까 물질적으로도 함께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은 빠른 시일 내에 우리가 또 다시 원상 회복이 돼서 서로 잘 섬기고 또 세워가는 그런 연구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회비를 그동안 한 6, 7년 동안 저희들이 회비를 올리지 않았는데 지금 뭐 모든 것들이 다 오르는데 또 회비까지 오르면은 목사님들에게 또 그것도 타격이 돼서 제가 죄송스럽지만은 올해부터는 공지 나간 것처럼 월 2만 원을 더 추가해서 월 14만 원으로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50명 이하는 좀 목사님 스스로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되도록이면은 10만 원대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 연구소가 올 한 해에 제가 계획하는 기도하는 제목대로 일이 잘 진행되고 하면은 제가 다시 이렇게 목사님들의 섬기는 일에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겠습니다만 좀 어려울 때는 좀 함께 해주시면은 제가 감사하고 고맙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첫 2023년 첫 강의인데 좀 송구스러운 말씀 드려서 죄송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파이팅 할 수 있도록 또 용기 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무거운 얘기하고 나니까 강의가 어두워지네. <laughs> 자, 오늘부터 제가 특강한다고 했습니다. 큰 틀에서 제가 2023년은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되냐, 이제 근본적으로 목회의 전반적인 거를 한번 청사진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향 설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방향을 설정하는 거.
그래서 지금 상황 인식이 되어야 되고요. 상황과 시대를 인식하지 못하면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건 누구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2023년 목사님들이 오늘부터 강의를 들으시면서 우리 교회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정확한 분명성 갖도록 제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팬데믹에서 어떻게 하면 이 팬데믹에서 엔데믹 목회로 전환에 대한 분명성. 이제 팬데믹은 과거 3년을 얘기하는 거고요. 엔데믹은 앞으로 그렇게 미래 3년을 얘기하는 거죠. 이 팬데믹 때의 목회는 아주 소극적일 수밖에 없고, 또 이 전염병 때문에 모든 게 셧다운이나 락다운 되는 제재와 통제의 시대였죠. 통제사회, 제재와 통제. 그래서 사회뿐만 아니라 교회도 예배를 드릴 수 없었고, 모임도 가질 수 없었고, 심지어는 모임 자체도 1인 예배 시대도 있을 정도로 큰 타격을 입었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이 팬데믹 목회는 3년 동안 위기 목회였죠. 한마디로 위기. 한국 교회의 생존마저 영향을 받는, 생존에 영향을 받는 그런 위기 시대였죠. 그리고 지금도 아직 그 교회들이 회복 비율이 60%, 70%를 넘지 못하는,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팬데믹 3년 기간 동안에 마녀교회가 예배도 못 드리고 교회도 문을 닫는 이런 비극의 현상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3년 전에 한국교회 숫자가 5만 2천 교회 정도 됐습니다. 5만 2천 교회. 근데 3년이 지나서 지금은 통계에 의하면 한 4만 5천에서 4만 6천 개.
그러니까 지금부터 20년 전에는 한국 교회 숫자가 8만 5천 개였습니다. 8만 5천 개. 그러니까 20년 전에 8만 5천 개였는데 지금 현재 4만 5천 개라고 하는 완전히 20년 만에 한국 교회는 반토막 난 거죠. 저는 고민하는 게 그겁니다. 앞으로 올해 2023년이지만 앞으로 7년이 지난 2030년대가 되면은 20년 동안에 반토막 난 것처럼 7년 만에 또 반토막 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죄송하지만 염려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전제 조건이 있죠. 한국교회가 이런 관습적, 관행적 교회로 계속 가면은 그건 7년 만에 반토막 나는 거는 분명하죠. 근데 저희들이 이 종교적이고 관행적이고 관습적 교회가 아니라 창의적이고 크리에이티브한 거, 창의적이고 이제는 그 어떤 절박한 상황이 되면요, 자연적으로 절박한 상황이 오면은 모든 일들이 창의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새로운 걸 찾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다 추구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목사님들이 이제 저한테 문의가 많이 오는데 이제 세미나도 문의 많이 오고 하지만은 가장 많이 지금 저한테 질문하는 게 어제들도 목사님하고 같이 식사하는데 제일 많이 묻는 게 그거더라고요. 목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목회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다음에 토요일 날도 제가 검단 중앙교회 결혼식이 있어서 거기 갔는데 마침 그 한 7, 8년 전에 우리 연구소에 나왔던 그 목사님들도 그날 같이 오셨는데 이제 팬데믹 때문에 또 그렇고 그 가운데에 그 우리나라 유명한 부흥사죠. 같이 이렇게 우리 연구소 나오시던 분인데 거기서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 송파에서 목회하시는 또 그 부흥사 목사님하고 같이 이제 그 이렇게 축하하러 왔는데 그래서 같이 이제 테이블에 앉아서 식사를 하는데 첫 번째가 그거더라고요. 토요일 날 이렇게 새해에 하나님께서 목사님 만나게 한 거는 죄값을 치르라고 한 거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뭐 또 제가 오라고도 하지도 않았는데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 꼭 나가겠다고 그러면서 그 옆에 이제 그 목사님을 전도하면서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두 교회는 살았다고 하면서 그 얘기를 나눴는데 그러면서 계속 이제 그걸 물어보더라고요.
지금 어떻게 목회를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교회를 오래 사역하든 부흥사이든 아니면 또 동해나 삼척 이런 데서 목회를 하시는 분이든 전부 다 지금 이 목회에 대해서 다 고민하고 갈등하고 하는 것이 뭐냐면, 이럴 때 목회의 direction을 어디로 향하는, 목회의 방향을 어디로 향할 거냐. 제가 지금 그 말씀 드리는 거죠. 팬데믹 목회와 엔데믹 목회가 뭔지에 대해서 분명성을 갖지 못하면 또 팬데믹 시대처럼 또 목회하는 거예요. 또 거리두기하고 마스크 쓰게 하고 모이는 거 소극적으로 하고. 근데 그런 게 아니죠. 이 엔데믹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팬데믹은 어떤 그 전염병 때문에 움직이지 못했다면 이 또 엔데믹은 후유증 때문에 움직이지 못해. 후유증 때문에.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이 후유증은, 코로나 후유증이 오는 거는, 이 후유증은 크게 세 가지죠. 첫 번째, 신체적으로 오는 후유증이 있고, 두 번째, 사회적으로 오는 후유증이 있고, 세 번째는 기독교에 오는 후유증이 있죠. 기독교, 독특한 사회를 넘어서 기독교에, 천주교나 불교나 이런 데는 그렇게 크게 타격을 받지 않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이미 언론이나 여론 자체에서 이미 프레임 자체가 기독교 프레임이 시작될 때부터 이게 수면으로 떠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장 피해를 많이 입은, 코로나 때 가장 피해를 많이 입은 그 곳이 기독교 교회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제 전체 국민들로 보면은 지금은 4천만 명이 넘으니까, 확진자들이 4천만이 넘을 정도니까 그 국민 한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그 예전과 다른 체계가 뭐냐, 신체적으로 후유증에 시달리는 거죠. 극심한 피로감이 오고 무력감이 오고 또 통증이 오고 압박감이 오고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장애가 되고 이 불안감이 오고 깜짝깜짝 놀라고 작은 일에도 놀라고 또 미각이나 후각에 이상이 오고 또 관절 통증이 오고 또 소화 장애가 오고. 그래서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해서 장기적 신체 영향으로 가장 많이 영향을 받는 게 뇌랍니다. 뇌. 그래서 이 뇌 부위가 축소되면서 뇌하고 폐 쪽에 폐 손상이 심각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long COVID 기간에 이 85%, 그 확진자 중에서 85%가 원인을 알 수 없다는 거죠. 어디서 이 바이러스가 왔는지 원인조차도 알 수 없는 것이 85%. 그 다음에 그 각 사람마다 증상은 다르지만은 거의 4주 이상 되면은 두세 가지의 이 복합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발열이 생기고 또 시각이나 후각이나 이런 데 문제가 생기고 또 어지럼증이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의미로 생각하면 저도 제 개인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코로나가 그런지 백신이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4개월 만에 위에 치아 14개가 한 번에 빠지는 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어디 면역 쪽이나 이런 데서 잘못되지 않으면은 그렇잖아요. 이번에 그 백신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치아 쪽이 1번이더라고요. 1번. 치아 쪽으로 오는 게 1번. 2번이 백혈병. 그러니까 이 백신이나 이 코로나하고.